2026년 병오년 토끼띠 신년운세. 타오르는 불꽃 속의 지혜로운 목재. 구독을 누르고 재물복 받으세요. 2026년은 강렬한 불의 기운이 세상을 뒤덮는 해이며 이는 나무의 기운을 가진 토끼에게 화생토의 에너지를 공급하며 재능을 세상에 펼칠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불이 너무 강하면 나무가 타버리듯 감정의 과열을 경계해야 합니다. 첫 번째, 화생토의 에너지, 실력과 아이디어의 점화기. 2026년은 토끼띠에게 화생토의 순환이 작용하는 기운입니다. 불이 나무에게 강력한 연료와 에너지를 공급하여 당신의 실력과 아이디어를 세상에 선명하게 드러내는 점화기가 됩니다. 특히 글쓰기, 콘텐츠 기획, 상담, 교육, 정리형 지식노동 등 지적활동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에 쌓아둔 지식과 감정을 주저하지 말고 실행으로 옮기십시오. 두 번째, 삼형살의 그림자, 감정의 착시와 오판 경계. 토끼는 사주학적으로 삼형살의 기운을 잠재적으로 품고 있어 강한 외부의 화기가 들어올 때 내면의 감정적 충돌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2026년의 강한 불기운은 당신에게 감정의 착시를 일으켜 급하게 내린 결정이나 충동적인 말로 인해 스스로를 곤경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외부 협력을 통한 확장, 인연의 선별적 활용. 당신의 활동력과 아이디어가 빛을 발하면서 당신에게 도움을 주려는 협력자나 새로운 인연들이 많이 모여들 것입니다. 이는 운이 트이는 긍정적인 신호이지만 모든 협력을 받아들이려 하면 오히려 운이 분산됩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거나 의도치 않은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인연은 단호하게 선별하십시오. 네 번째, 재물 활동의 활발함, 작은 재물의 흐름 조절. 재물운은 매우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사업이나 직장 내 프로젝트의 성공으로 수익의 증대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 재물은 큰 덩어리보다는 작은 흐름으로 자주 들어오고 나가는 형태를 띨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획 없이 소비하면 들어온 재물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기 쉽습니다. 가계부 작성을 생활화하고 유행을 따르는 소비보다는 실용성과 내구성을 갖춘 자산에 투자하여 흐름을 잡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평온을 지키는 물, 개운법을 통한 기운의 중화. 강한 불의 기운 속에서 토끼띠의 기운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개운법은 물의 기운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수분 섭취, 목욕이나 샤워 시간을 늘리는 것은 과열된 감정을 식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푸른색이나 검은색 계열의 아이템을 착용하거나 집안에 수경재배 식물이나 미니 분수를 두는 것이 길합니다. 평온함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2026년 당신의 운명을 안정적으로 이끄는 힘이 됩니다.